할렐루야. 오늘은 7월 31일 월요일입니다. 오늘도 정시매일 예배에 나아가시는 큰믿음유신교회 모든 성도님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336장 찬양하겠습니다.
환난과 핍박 중에도 성도는 신앙 지켰네. 이 신앙 생각할 때에 기쁨이 충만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옥중에 매인 성도나 양심은 자유 얻었네. 우리도 고난 받으며 죽어도 영광 되도다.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성도의 신앙 본받아 원수도 사랑하겠네. 인자한 언어 행실로 이 신앙 전파하리라. 성도의 신앙 따라서 죽도록 충성하겠네.
다 함께 매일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참 평강의 주님, 오늘도 새로운 하루를 주시고 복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늘에 속한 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권세로 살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즐거워하며 따라 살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다윗처럼 오직 우리 주님만을 내 앞에 모시고 오직 주님만이 우리의 전부이심을 고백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그러므로 인해 주님께서 늘 우리의 전부가 되어주심을 경험하고 누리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가정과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일터를 위해 간구합니다. 나라와 민족들을 위해 주님의 은혜를 구합니다. 구원과 치료와 회복의 은혜를 내려주셔서 어그러진 모든 것들이 바로 세워지게 하시고 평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이제 일상이 된 경건의 일과를 통해서 성령의 충만, 성도의 영화를 이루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언제나 자기 눈동자같이 우리들을 사랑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9절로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하거늘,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하니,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그 밤 그 시각에 간수가 그들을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어주고 자기와 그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은 후 그들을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그와 온 집안이 하나님을 믿음으로 크게 기뻐하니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말씀을 듣는 여러분의 심령마다 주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바울은 지금 실라와 함께 두 번째 선교 여행을 하는 중에 있습니다. 원래 바울과 실라 그리고 디모데는 아시아 쪽으로 가서 복음을 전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령이 아시아에서 말씀을 전하는 것을 막으셨고, 또 그들이 비두니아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그것도 막으셨죠. 그러다가 바울이 밤에 환상을 보게 되었는데 한 마게도냐 사람이 나타나서 마게도냐로 건너와서 우리를 도우라 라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이 하나님께서 마게도냐로 가서 복음을 전하라고 부르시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는 계획을 변경하여 이 마게도냐 지역으로 향하게 되지요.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따라 길을 떠난 바울의 일행은 어느덧 이 빌립보라고 하는 도시에 도착하게 되는데요. 이 빌립보라고 하는 곳은 로마의 식민지이자 마게도냐 지방에 있는 한 성이었습니다. 그곳에서 바울은 안식일에 기도할 곳을 찾다가 루디아라는 자색 옷감 장사를 만나게 되는데, 하나님은 루디아를 마음을 열어주셔서 그녀가 복음을 받아들이게 하시고 또 세례를 받게 하시고, 그렇게 해서 바울 일행이 루디아의 집에 머물게 됩니다. 자, 그렇게 해서 탄생한 교회가 바로 유명한 빌립보서의 수신지인 빌립보 교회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그렇게 빌립보 지역에서 활동하던 바울과 실라가 당하게 된 한 에피소드로부터 비롯된 이야기죠. 바울과 실라가 기도를 하기 위해서 기도처를 찾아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되었죠.
그래서 그녀의 주인들은 그 여종의 능력을 이용해서 돈을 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바울과 동역자들을 따라다니면서 막 소리 질러서 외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17절, 18절 말씀을 보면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하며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아멘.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여종의 몸에 있던 귀신을 내쫓아 준 것이죠. 여러분, 잘한 일인가요? 잘못한 일인가요? 당연히 너무나 잘한 일이죠. 한 영혼을 구한 일이니까 말입니다. 하지만 이것은 그 여종을 부리던 주인들에게는 잘한 일이 아니었습니다. 그들 입장에서는 돈줄이 끊어지게 되었기 때문이죠. 화가 난 여종의 주인들은 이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가지고 장터의 관리들에게 끌고 갑니다. 그리고서 그들이 이 도시를 소란케 하고 로마 시민들에게 불법적인 관습을 소개하는 이상한 유대인들이라고 고소를 하게 되죠. 그래서 관리들은 바울과 실라를 심하게 매질한 뒤에 깊은 감옥에 가두어 버렸습니다. 자, 귀신을 내쫓아서 한 사람의 영혼을 구한 이 일은 참 잘한 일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바울과 실라는 지금 억울하게 매를 맞고 감옥에 갇히게 되는 신세가 되었죠. 만약 여러분은 이런 상황이라면 어떤 반응을 보이시겠어요? 아니, 우리가 뭘 잘못했다고 우리한테 이렇게 하는 거야? 하나님, 이렇게 제가 주님의 일을 한 것인데 왜 이런 상황이 되도록 내버려 두십니까? 하면서 어떤 놀란 마음, 억울한 마음, 불평의 마음을 보였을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렇게 감옥에 갇히게 된 바울과 실라가 보여주었던 반응은 참으로 놀라운 것이었는데요. 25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자, 바울과 실라는 이 상황 가운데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아니, 어떻게 그들은 이런 상황 속에서 기도하고 찬송할 수가 있었던 것일까요? 가장 단순하면서 가장 큰 이유를 생각해 보자면, 그건 제가 생각했을 때 단순히 아까 기도하지 못했기 때문이었던 것 같아요. 아까 바울과 실라가 이 일을 언제 당했다고 말했었죠? 그들이 기도를 하기 위해 기도처를 가던 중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귀신 들린 여종을 만나게 된 것이죠. 그러다가 여종을 고쳐주게 되고, 그러다가 그 주인들에게 끌려가게 되고, 고소를 당하게 되고, 매를 맞게 되고, 감옥에 처박히게 된 것입니다.
지금 이들이 하려다가 못한 것이 무엇입니까? 아까 하려던 기도를 제대로 하지 못했던 거예요. 당시 유대인들은 하루에 3번 아침, 점심, 저녁으로 기도의 시간을 가지는 그런 습관이 있었습니다. 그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를 올려드리고 또 하나님을 찬송하는 시간을 가졌죠. 아마 바울도 바리새인 출신이었기 때문에 이러한 정기적인 기도와 찬양의 습관이 몸에 자연스럽게 배어 있었을 것입니다. 자, 그런데 아까 이러한 소동들을 겪느라 기도하지 못했잖아요. 그래서 지금 비록 한밤중이 되었지만 뒤늦게라도 기도하면서 또 찬송하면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시간을 갖게 된 것입니다. 물론 기도처에서 기도를 하면 너무나 좋겠지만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지 않습니까? 바울과 실라는 감옥에 갇힌 상황, 그런 상황 속이었지만 자신들이 해야 할 일, 자신들의 이 거룩한 습관을 잊지 않고 그곳에서도 지켜나갔던 것이죠. 그곳이 어디든 핑계대지 않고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해나갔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바울과 실라가 보여준 이 꿋꿋한 영성은 우리에게 참 많은 도전을 주는 것 같아요. 우리 같았으면 어땠을까요? 아니, 지금 이게 기도할 상황이야? 지금 뭐 찬송할 상황은 더더욱 아니다. 이러면서 불평불만만 하고 있었을지도 모르죠. 하지만 바울과 실라는 그곳이 어디였든 간에 상관없이 기도했다는 것입니다. 그곳이 어떤 상황이었든지 그곳에서 찬송했다는 것이죠. 이러한 바울과 실라의 모습은 참 우리가 본받아야 할 신앙의 자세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도 매일 결심을 하잖아요. 아, 이제 꾸준히 정말 매일매일 기도 열심히 하겠어. 이제 성경 말씀을 열심히 매일매일 읽겠어. 예배에 빠지지 않겠어. 이런 결심들을 하고는 하지만 매번 이런저런 이유로 또 이런저런 핑계로 그것을 지키지 못할 때가 많아요. 아, 오늘은 너무 바빠가지고 기도를 못했네. 아이고, 정말 예기치 못한 상황이 생겨가지고 오늘 예배에 참석을 못했네. 하지만 우리가 바울과 실라의 이 꿋꿋한 영성을 본받을 수만 있다고 한다면 우리가 머문 곳이 어디든 간에 그곳에서 우리는 기도할 수 있는 것이고, 우리가 머무는 곳이 어디든 그곳에서 찬양할 수 있는 것이고, 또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길을 걸어가면서 기도할 수 있고요. 또 일을 하면서도 하나님 앞에 찬양을 드릴 수 있고, 잠깐 커피를 마시면서 성경을 읽을 수도 있는 것이죠.
중요한 것은 그 상황이라든지 환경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하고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찬송하겠다라고 하는 것을 계속해 나가겠다고 하는 이 의지와 결단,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닐까요? 오늘도 이 바울과 실라처럼 우리가 언제 어디에 있든지 간에 언제나 기도와 찬송으로 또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일을 계속해 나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런데 그렇게 바울과 실라가 기도와 찬송을 올려드릴 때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땅이 울리고 지진이 나고 감옥문이 열려지고 그들을 구속하고 있던 모든 착고들이 풀려지는 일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이것은 굉장히 이 상징적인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때에 우리를 올가매고 있던 모든 악한 영의 역사들, 또 죄의 착고가 풀려지고 놓임받게 되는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 믿습니다. 거기에 덧붙여서 바울과 실라는 아주 귀한 영혼들을 얻게 되는데요. 당시 감옥을 담당하는 간수가 열려있는 감옥의 문을 보고서 절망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당시의 간수들은 그곳에 있는 죄수들이 탈출하면 스스로 책임을 지고 죽어야만 했기 때문이죠. 간수는 다들 지진을 틈타서 탈출한 줄 알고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간수를 바울이 큰 소리로 제지합니다. 바울의 목소리를 듣고 뛰어들어온 간수는 깜짝 놀랐죠. 죄수들이 아무도 도망가지 않고 고스란히 그대로 다 있었던 것입니다. 간수는 정말 이 예상치 못한 신비한 일로 인해서 오히려 어떤 두려움과 경외감을 느끼며 바울과 실라 앞에 무릎을 꿇게 되었습니다. 29절에서 32절입니다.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이르되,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까 하거늘 이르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아멘. 간수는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려서 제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을 수 있겠습니까? 묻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그 간수에게 네가 구원을 얻기 원한다면 주 예수를 믿으라, 이렇게 전하게 되고요. 그 결과 그 간수뿐만 아니라 온 가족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세례를 받게 되는 놀라운 회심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죠.
이렇게 하나님은 귀신 들린 여종을 치유해 주었다가 오히려 억울하게 고난을 당하고 감옥에 갇히게 된 이 바울과 실라를 통해 많은 사람들을 구원하는 역사들을 이루어 가셨습니다. 사탄은요, 끊임없이 이 성도들의 삶에 개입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방해하고요. 그래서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오히려 고난을 당하게 된 것이지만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이다, 이것을 믿고 인내하게 되었을 때 마침내 빛나는 복음의 열매를 맺게 된 줄 믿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예상하지 못한 방식으로 우리의 삶이 흘러갈 때가 있죠. 때로는 어떤 어려움과 고난이 우리 가운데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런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우리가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우리의 찬양을 올려드리게 될 때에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모든 어려운 상황을 통해서 오히려 일하실 것이고 정말 예상치 못한 복음의 열매를 거둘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도 기도하는 가운데 정말 주님, 고난 가운데 복음의 열매를 거두게 하시는 역전의 하나님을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간구하며 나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 바울과 실라가 감옥 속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송했던 것처럼 우리가 어떠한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다 하더라도 꿋꿋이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고 찬송하며 주님의 일하심을 기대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흔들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 어려움이 온다 할지라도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의 선하심을 믿고 주님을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어려움 가운데 오히려 빛나는 복음의 열매가 나의 삶을 통해 나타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